2024년 추석을 앞두고 대한민국 방송계가 흔들리고 있다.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트로트계의 황태자 박서진이 서 있다. 그가 이번에는 전 국민이 주목하는 MBC 간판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 깜짝 등장하며 그야말로 폭풍을 일으켰다. 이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대한민국은 박서진의 이례적인 출연에 대한 열띤 논쟁으로 들끓기 시작했다. 박서진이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배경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로 인해 KBS와 MBC 간의 경쟁은 어떤 방향으로 흐를 것인가? 박서진은 최근 KBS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살림남에서 메인 스타로 떠오르며 그야말로 KBS의 아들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시청률이 급상승하며 KBS 측에서 그에게 아낌없는 혜택을 제공한 것도 이 때문이다. 추석 특집 살림남에 출연한 박서진은 무려 5.8%라는 놀라운 시청률을 기록하며 KBS의 효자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그가 이번에 MBC의 라디오스타의 카메오로 출연하면서 KBS 내부에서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다. KBS에서 사랑받는 트로트 스타가 경쟁 방송국의 대표 예능 프로그램에 등장하는 일은 쉽게 예상할 수 없는 파격적인 행보였다. 그의 이 놀라운 출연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방송계 전반에 걸쳐 파문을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다. KBS와 MBC는 오랜 기간 대한민국 방송계를 양분해온 두 거대 방송사로 예능 프로그램 분야에서 특히 치열한 경쟁을 벌여왔다. 박서진의 이번 라디오스타 출연은 KBS와 MBC 간의 경쟁을 한층 더 격화시킬 수 있다. 그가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날은 KBS의 대표 예능 프로그램이 방영되는 시간과 겹칠 예정이기 때문에 이는 두 방송국 간의 시청률 전쟁의 서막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이다. KBS 측에서는 박서진의 라디오스타 출연으로 인해 시청률 타격을 입을 가능성을 염려하고 있다. 반면 MBC는 이 기회를 통해 KBS의 시청층을 끌어들이려는 전략적 승부수를 띄웠다. 박서진의 출연으로 인해 MBC가 새로운 시청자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박서진의 라디오스타 출연이 단순한 카메오 출연으로 끝나지 않을 수 있다는 관측이다. 박서진의 매력과 방송에서의 센스는 이미 KBS의 살림남에서 입증된 바 있다. 만약 이러한 요소들이 라디오스타에서 빛을 발휘한다면 그는 MBC에서 주요 게스트로 자리 잡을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이는 그야말로 방송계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서진을 둘러싼 방송사들의 경쟁은 더욱 뜨거워질 전망이다. KBS는 박서진에게 더 많은 혜택을 제공하며 그를 지키려 할 것이고 MBC는 그를 통해 새로운 시청층을 유입시키려 할 것이다.
과연 박서진은 어떤 방송사를 선택하게 될 것인가? 물론 박서진이 여전히 KBS의 살림남을 통해 본인의 입지를 굳힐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MBC의 라디오스타 출연을 계기로 박서진에게 새로운 기회가 열릴지도 모른다. 방송계에서는 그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다른 방송사들 역시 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이미 그의 출연을 두고 여러 방송사들이 접촉을 시도하고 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국내 방송계에만 그치지 않는다. 글로벌 방송 컨설턴트 존 밀러는 박서진 같은 트로트 스타가 한 방송사의 전속을 깨고 경쟁 방송사에 출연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라며 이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방송 트렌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건이라고 평가했다. 영국 미디어 분석가 줄리언 스미스는 박서진의 출연은 단순한 카메오가 아니라 K-트로트의 글로벌 확장을 알리는 중요한 기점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특히 박서진의 출연은 아시아 전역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일본의 미디어 연구원 다나카 유키는 한국 방송계가 박서진을 통해 스타 시스템을 글로벌화하려는 신호로 보인다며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도 유사한 경쟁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카메오 출연을 넘어서 KBS와 MBC 간의 역학관계를 뒤흔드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박서진은 그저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그 이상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KBS와 MBC 모두 그를 붙잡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것이다. 결국 이번 사건은 방송사 간의 관계, 시청률 전쟁, 그리고 박서진의 미래를 좌우할 중요한 사건으로 남을 것이다. 과연 KBS는 박서진을 지키기 위해 계속해서 혜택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MBC가 그의 매력을 통해 새로운 성공을 거머쥐게 될 것인가? 이 흥미진진한 경쟁의 결과는 추석 연휴 이후 더욱 뚜렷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박서진의 라디오스타 카메오 출연은 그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다. 이는 대한민국 방송계의 역학 구도를 뒤흔드는 사건이며 KBS와 MBC 모두에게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그의 선택에 따라 방송계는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다. 이 충격적인 사건의 결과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박서진은 여전히 자신만의 독보적인 매력으로 팬들에게 사랑을 받을 것이 확실하다. 그의 행보는 이제 한국을 넘어 글로벌 미디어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박서진의 선택이 KBS와 MBC, 나아가 전 세계 방송계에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된다. 또한 박서진의 MBC 라디오스타 깜짝 출연은 단순한 카메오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두고 국제방송계 전문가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열광적이다. 특히 박서진이 보여준 음악적 재능과 방송에서의 능숙한 태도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다.
이러한 출연을 통해 그는 KBS뿐만 아니라 MBC와 같은 경쟁 방송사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하며 그의 스타성이 국내외에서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 국제 미디어 컨설턴트 존 밀러는 박서진의 MBC 라디오스타 출연에 대해 이렇게 평했다. 박서진의 음악적 재능은 이미 한국 내에서 큰 주목을 받았지만 이번 출연을 통해 그의 스타성이 더욱 국제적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한국 전통음악의 한계를 넘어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밀러는 박서진이 보여준 무대 장악력과 방송에서의 자연스러운 진행 능력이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 나아가 글로벌 미디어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다고 평가했다. 특히 박서진의 이번 라디오스타 출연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방송 감각이 결합된 완벽한 조합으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방면에서 성공할 수 있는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그의 출연이 방송 내내 화제가 되었으며 특히 그의 노래 실력과 특유의 카리스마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주도했다는 평가가 이어졌다. 영국 미디어 분석가 줄리언 스미스는 박서진의 음악적 재능과 글로벌 영향력에 주목하며 그의 출연이 K-트로트의 세계화를 위한 중요한 기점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스미스는 박서진의 노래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해석을 더해 젊은 세대와도 공감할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다. 그가 MBC 라디오스타에서 보여준 자연스러운 태도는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과 소통할 줄 아는 능력까지 겸비한 엔터테이너임을 증명했다고 말했다. 스미스는 또한 박서진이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그의 음악적 영역을 넓혀갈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다. 일본의 미디어 연구원 타나카 유키 역시 박서진의 음악적 재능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타나카는 한국의 트로트가 일본을 비롯한 아시아 전역에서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는 상황에서 박서진은 그 흐름을 선도하는 중요한 인물이라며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감각적인 현대적 요소를 가미해 대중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 MBC 라디오스타 출연은 그가 일본에서도 더 큰 인기를 얻게 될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또한 타나카는 박서진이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성공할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이 더욱 많은 팬들을 끌어들일 것이라고 예측했다. 프랑스의 미디어 비평가 엠마뉴엘 로크는 박서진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준 방송에서의 재치와 센스에 대해 높이 평가했다. 박서진은 노래할 때뿐만 아니라 방송에서도 탁월한 감각을 보여줍니다.
그의 카리스마와 센스 있는 발언들은 프로그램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끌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다방면에서 성공할 수 있는 재능을 가진 인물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크는 또한 박서진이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방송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방송 감각이 결합된 점을 극찬했다. 미국의 미디어 경제학자 리처드 포터는 박서진의 라디오스타 출연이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그는 박서진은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젊은 세대와도 소통할 수 있는 가수다. 이번 라디오스타 출연은 그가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사랑받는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글로벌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 사건이다라고 말했다. 포터는 박서진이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과 무대에서 그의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며 더 큰 성과를 이룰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다. 캐나다의 미디어 전략가 마이클 브라운은 박서진의 라디오스타 출연을 두고 MBC의 전략적 승리라고 표현했다. 브라운은 박서진의 출연은 단순한 카메오가 아니라 그 자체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MBC의 시청률 상승에 크게 기여했다며 그가 MBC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그야말로 압도적이었다고 말했다. 브라운은 또한 박서진이 앞으로도 MBC를 포함한 다양한 방송사에서 그의 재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하며 그의 음악적 경력에 새로운 장이 열릴 것으로 전망했다. 국제 방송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쏟아지는 가운데 박서진의 라디오스타 출연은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가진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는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와도 소통할 수 있는 음악적 재능을 갖춘 가수임을 입증했다. 또한 방송에서 보여준 그의 재치 있는 진행 능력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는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성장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 박서진의 놀라운 음악적 역량과 방송에서의 능숙함은 그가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 그리고 세계 무대에서도 주목받을 수 있는 중요한 자질을 가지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